달리기 하면 생기는 몸의 변화 다섯 가지. 조깅은 가장 쉽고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 중 하나인데요. 꾸준히 조깅을 하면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생길까요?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세시대 건강습관입니다. 첫째, 심폐기능이 강화됩니다. 조깅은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체중 및 체지방이 감소합니다. 꾸준한 조깅은 칼로리 소모를 늘려 다이어트에 효과적이고 특히 복부 지방 감소에 탁월합니다. 셋째, 골밀도가 증가합니다. 조깅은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 골밀도를 높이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달리면서 나오는 엔도르핀은 기분을 좋게 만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다섯째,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규칙적인 조깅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켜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